자, 이번에는 유튜브를 통해서 음, 한번 또 상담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유튜브 <laughs> 시청자님들이 돌려 끝 이랬는데 이제 그래서 나가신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. 어, 그중 그래도 종목 상담을 좀 해드리는 게 중요할 수 있으니까 어, 배고프다님께서 보내주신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동원 에프앤비를 보내주셨어요. 어, 이십일만 육천 원에 비중 십 퍼센트, 십오 퍼센트입니다. 진단 부탁드려요 라고 보내주셨는데 동원 에프앤비는 우리가 뭐 너무나도 잘 알려져 있는 종목이죠. 어, 동원 참치를 만드는 회사라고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어, 음식료, 식품 관련된 종목이라고 볼 수 있을 거예요. 아까 전에 제가 식품 관련된 종목에 대해서 삼양식품도 어, 분석을 해드렸지만 최근 식품 관련된 종목들이 인플레이션에 대한 기대감들로 인해서 올해 상반기에 좀 시세가 들어왔다가 지금 좀 주춤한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는 조금 심심한 섹터로서 움직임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어, 동, 저는 식품 관련된 종목들은 앞으로 지금은 인플레이션에 대한 흐름들이 지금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는 한 포트로서 좀 가져가 볼 수 있는 섹터는 분명하다라고 판단이 돼요. 그래서 비중도 뭐 나쁘지 않고요. 현재 동원 에프앤비 같은 경우에는 올해 실적도 작년에 굉장히 좋았고 올해 전망치도 더 높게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. 그다음에 뭐 유보율도 삼천칠백 퍼센트가 정도 되고 청산가치 역시 십구만 원대를 형성하고 있다라는 점을 감안해 보면 현재 가격이 그렇게 부담스러운 가격은 아니라고 판단이 들어요. 그렇지만 추세적인 흐름들이 최근에 좀 하락세가 나와 있고 쌍고점을 터치하고 좀 약세가 나온 부분들이기 때문에 다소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죠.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이렇게 하락을 했다가 좀 제자리 돌아온 모습들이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바닥을 다져갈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는 좀 홀딩 관점으로 좀 진행을 해보시고 어, 다시 한번 좀 상승 흐름이 나온다라면 전고점에서는 쌍고점, 쓰리고점을 형성할 가능성이 있겠지만 적어도 이십삼만 오천 원짜리 선까지는 좀 추세적으로 좀 흐름들이 나왔다가 좀 추세적으로 움직이는 흐름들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무조건 이렇게 어, 손절을 하거나 그렇게 대응하시는 종목이라기보다도 어, 조금 손실 구간이지만 좀 기다려보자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어, 종목이 될 것으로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셔가지고 진행을 해나가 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